집은 남편 명의 상관없어. 이거 내가 가르쳐주는 비방은, 가위 비방은 명의자 그런 거 상관이 없어. 제가 방송이 끝나잖아요. 그러면 은근히 무속인 선생님들 나한테 문자들이 많이 옵니다. 쌤, 제발 방송에서 그런 말 좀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밥줄 끊깁니다. 장난? 이제 반 우스갯소리. 고깃집 가위, 그 다음에 성시백자, 그 다음에 돈 3만원, 그 다음에 집문서나 사업장 문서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, 그게 여러 비방들보다 효과가 제일 좋아서 제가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있고요. 그 방법은 거의 열에 한 7, 8은 나갑니다. 이 비방이라는 거는 내 사주에 이렇게 이동운이 매매운이 없었을 때 비방을 쓰는 거거든요. 바로 이렇게 나가는 거는 극히 드뭅니다. 조금 그래도 한 달, 두 달, 세 달, 많게는 뭐 6개월 이 정도 있어야 되는데, 우리 맘률님 마음은 알겠어. 그래, 이자에 취해 죽지 진짜. 맘률님 소주개연법 한번 하세요.